아이고야, 고구마가 이렇게 크대요? 거시기 닮았네. 아이고, 오늘 고구마 캐는 날인데 그냥 고구마 캐면 재미없잖아요. 우리 삼행시 한번 해볼까요? 자, 운을 띄워주세요.
고!
아니, 놓고 놓고. 자, 시작, 시작.
고!
고구마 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
그만해라. 맨입으로 되나?
마!
마이 못다 아닙니까? 아, 이제 그만 놔요.
팔 아파.
<laughs> 팔 아파. 자, 고구마 캐는데요. 이렇게 재밌게 캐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세 분이 선수들이 오셔갖고 이렇게 캐는데 아주 잘 캐고 있습니다. 재밌게. 아, 목을 한번 축인 다음에, 자, 자세한 거 이제 또 소개를 합니다. 자연인광현이 고구마 캐는 날입니다. 고구마 캐는 날인데 오늘 제가 떠들 주제는 뭐냐 하면은, 고구마를 한 줄로 심었을 때 하고, 이렇게 한 줄로 심었을 때 하고 두 줄로 심었을 때의 차이는 뭘까? 아니, 고구마를 두 줄로 심으면은 어쩐대요? 거기 그래도 고구마 열린대요? 아, 그거 한번 들어봐 봐요. 저거. 와, 이것도 작품이 하나 많이 달렸죠. 네, 좋습니다. 이게 두 줄로 심었을 때 어떻게 되나 비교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두 줄로 심었는데, 아니 좁은 골에 두 줄로 심으면 어떡 하느냐 그렇게 하겠지만, 이렇게 엇갈려서 공간을 활용했어요. 자, 근데 긴급 속보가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또 많은 형제가 있다고 하네. 한 골로 심었는데 하나, 둘, 셋, 넷, 적어도 눈에 보이는 거는 한 5놈은 보이는 것 같아. 그거 한번 캐봐요. 쓱, 쓱. <laughs> 아, 고구마 이 정도 나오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5개나 나왔어. 아. 자, 한 줄로 심었을 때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생소하죠. 두 줄로 심는 거? 두 줄로 어떻게 심느냐면 이렇게 엇갈려서 심는 거예요. 엇갈려서. 지금 이제 앞에 거 캐는데, 우와! <laughs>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거 심으니까 그 좁은 골에서도 이렇게 <laughs> 지렁이 그래. 아, 잘 간다, 잘 간다. 이거 구워 먹어야 되는데, 좁은 골에서도 많이 수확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고구마를 한 줄로 심는 게 좋을까요? 두 줄로 심는 게 좋을까요? 물론 장단점은 있겠지만은 제가 이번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두 줄로 엇갈려서 심어도 수확량이 떨어지지 않는다. 크기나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 적은 공간에서 많은 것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두 줄로 심어도 괜찮다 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전문가들이 보시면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제 좁은 소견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심을 때 이렇게 엇갈려서 지그재그로 두 줄 심는 거 한번 고려해 보세요. 자, 제가 좀 전에 캔 거 중에서 아주 좀 특이한 놈이 있었어요. 이거 봐. 이건 뭐 기역자요, 국자요, 뭐요?
호미네, 호미.
호미. <laughs> 고구마 캐라고 호미가 나온 거야. 참, 캐다 보니까 나보다 더 <laughs> 괴상하게 생긴 놈도 있구만. 자, 그러면 고구마 품종을 한번 볼게요. 품종을 떠나서 먼저 상태. 요 정도 되면은 이제 내 손바닥만 하니까 어떻게 보면 특이야, 특. 아주 좋은 상품인데 요 정도는 아주 상품 가치가 있죠. 이렇게. 그런데 여기부터는 커도 너무 커요, 이거. 어? 봐봐. 이게 고구마야, 이게. 아이고, 이거 뭐 이렇게 크니까 이게 상품 가치가 없어. 이걸 어떻게 팔아? 그죠? 문제가 많아, 이거. 근데 또 한 가지 문제가요. 나는 작년에도 이런 게 나오던데 왜 이런 고구마가 나올까 모르겠어요. 썩은 것 같기도 한데 속은 안 썩었어. 겉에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제가 내용을 모르겠으니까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댓글로다가. 아셨죠? 내가 너무 무식해서 탈이야. 이제 한 줄로 심었을 때하고 두 줄로 심었을 때하고 차이점을 제가 또 하나 발견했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두 줄로 심은 거에 대해서는 큰 고구마들이 안 나왔어요. 이런 <laughs> 대형 고구마들이 안 나왔는데, 이 두 줄로 엇갈려 심은 거는 그래도 모양새가 이렇게 예쁘죠. 너무 크지도 않고 아주 A급 상품들이 많아. 그러니까 내년에는 제가 이렇게 두 줄로 엇갈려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괜찮으니까 우리 유치님들한테도 고구마 심으실 때 이렇게 한번 심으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셨죠? 자, 근데 제가요, 고구마를 어떻게 하면 많이 수확할 수 있을까를 AI한테 물어봤어. 결론이 뭔지 아세요? 아, 이 자식 나만치도 몰라. 뭐 했는데, 거름도 유기증으로 하고 막 했는데, 내가 볼 때는 너무 유식해도 탈이야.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알기로는 이제 고구마 심을 때 거름을 많이 하면은 안 좋잖아요. 그런데 유기농 비료를 어떻게 하고 물 관리를 어떻게 하고 막 나왔는데, 에이, 고구마 심을 때는 AI한테 물어보지 마. 차라리 나한테 물어봐. 아셨죠? 제가 가장 좋은 방법은 좀 둑을 이렇게 높게. 근데 이게 트랙터가 구형이다 보니까 이게 높게 안 돼요. 그렇다고 내가 트랙터를 살 수도 없고, 그래서 최신형 트랙터로 둑을 높게 싸줘 갖고 고구마가 많이 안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거름 많이 하면요 커지고 썩어요. 그러니까 거름 많이 하면 안 되고, 그죠? 그 AI도 모르더라고. 그리고 이거 어쨌든 심어놓고 물 관리 좀 싹 활착해서 나올 때까지나 물 관리하지, 그 다음에는 비닐 덮었으니까 별도 관리 안 해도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가장 큰 문제가 고구마 싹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줄 이거 벗기는 게 엄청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예초기로 한번 돌려봤는데, 내가 예초기질을 잘 못해서 그런지 너무 좀 지저분한 것 같아. 그래도 낫으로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 더 편안하니까 할 때 예초기로 돌려서 작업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2025년도 고구마 농사 이렇게 지었는데 특이사항 있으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없다고요? 아, 죄송해요. <laughs> 내가 그렇지 뭐.